I love you. 나 h e r e you go. Okay, so we're going to 대 w e e n i g o 간다. 손이 좀 줘봐. 해보라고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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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한데 왼손으로 끝에 가봐. 서연아, 왼손. 어, 그렇지. 어? 야안 돼. 빨리 저어서 해나. 하나. 둘, 셋. 찍어서 그렇지. 그거라고. 잘한다. 한 더. 옳지. 선이 열심히 선이도 오빠처럼 다 결혼식 <static> 한다. Oh, <tal word> <coughs> 사람이네